자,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렇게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일 때 요거 10입니다. 요거 16이고요. BE 여기가 얼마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BE를 물어본다는 건 동시에 뭘 물어본다? 야, BE를 물어본다는 얘기는 같은 말 EC가 얼마냐 물어보는 거야. EC. EC가 얼마냐 물어보는 거야. EC 구해서 16에서 빼면 되잖아. 그죠? 자, 이 상황에서 또 닮음 찾아야죠. 근데 뭐야, 이거 지금 합동이야. 이게 합동 맞죠? 합동이죠. 합동. 아니 뭐야, 하나 길이 같고 막꼭지가 뭐 그 다음에 억각, 그럼 합동이죠. SAS 합동입니다. 합동이고요. 그럼 자 봅시다. 여기가 10은 요것도 10이겠죠. 요것도 10cm입니다. 10cm. 됐죠. 야, 16이고 20이네. 그렇다면 AB를 구할 수 있죠. AB를 구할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배웠잖아. 이 상황입니다. 지금 ABC 크게 보세요. ABC인데 AB가 몰라. X야. BC가 16이고 20이야. 자, 그럼 얼마예요? 자, 4로 약분합시다. 5고 5고 이거 4고, 아니 3대 4대 5네. 4로 약분한다 했죠? 그럼 4배 12가 됩니다. 3대 4대 5에 4배씩 10입니다. 그래서 AB 10입니다. 12. 자, 다 구해놨습니다. AB는 10입니다. 그 다음 닮음 찾아야죠? 닮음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잘 봐. BE 구하려고 BE만 눈독 들여 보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야, BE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 없잖아. BE를 가지고 있는 BE가 한 변의 삼각형 없어요. BE를 구할 생각하시면 하면 안 되죠. BE가 아니라 EC 구한다. 이거 구하자. 얘랑 이 큰 ABC랑 닮음이죠? 아, 왜 닮음이야? 야, 공통이잖아. C라는 건 공통이고 여기 직각이고 야, 각두개 같은 닮음이죠. 얘를 뒤집어서 그려놓자. ABC처럼. 이렇게 그립시다. 이렇게. 이거 직각인 데가 뭐다? O고요. 동그라미인 데 얼마? C죠? 여기 E입니다. 이렇게 됐죠? 자, C 얼마인지 몰라. C 구하자. C를 X라고 하자. 그 다음에 OC, OC 10이네. OC 10입니다. 됐죠? 그럼 얼마야? 10대 16은 10대 16은 X 대 얼마? ABC입니다. 이거 20. 됐죠? 요거랑 이 ABC가 닮음인 거 이용해서 저 X 구하는 겁니다. 그럼 얼마냐? 16x는 얼마다? 20 곱하기 10입니다. 됐죠? 4로 나오자. 4, 4, 16, 4, 5, 20. 2, 2는 4, 2, 5, 10. 됐죠? 그래서 2x는 5, 5, 25다. 25니까 x는 2분의 25. 2분의 25. 뭐 12.5죠?
12.5입니다. BE 길이 얼마냐? 아, 그럼 16에서 12.5 빼면 되잖아. 자, 받아내리 말죠? 5고요. 3. 그래서 3.5cm다. 이렇게 했죠? 선생님 지금 여기 프린트를 안 갖고 있고 저희가 보내준 카톡 보고 와서 답이 소수로 나오는지 아니면 분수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뭐 12.5, 3.5죠? 분수로 나왔나? 야, 분수로 나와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양쪽 2분의 곱하자. 2분의 25. 그럼 전체 16, 16에서 2분의 25 빼면 되죠. 요거 1 알죠? 2, 2 곱합시다. 2분의 32, 통분 개념 2분의 25. 그러면 2분의 7 이렇게 되겠죠. 얘도 보자마자 뭐랑 뭐가 닮은지 생각해. 얘 두 개는 닮으면 합동이잖아. 합동. 그 다음 BE 구하라 그랬는데 잘 봐. BE가 만약에 EC처럼 삼각형의 한 변이 아니야. 구하라는 게 삼각형의 한 변이 아닐 경우 BE를 구하지 말고 EC를 구할 생각해라. EC를 구해서 16에서 빼어줄 생각해라는 거죠. 겁니다. 6번입니다. 뭐가 닮음일까 알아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 놈입니다. 요 7번 문제. 7번 문제 좀 어렵습니다. 작년도 문제 중에 가장 어려운 게 얘야, 얘. 작년도 문제처럼 나오면 평균 40점이에요. 뭐 평균 40은 아니더라도 한 평균 60 정도밖에 안 나와. 나만 어렵구나, 나만 못한다. 그런 이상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체리가 어려우면 다 어려운 거예요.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가 2고, 여기가 D고, 요거 4고, 2입니다. 여기가 60도입니다. 60도고요. 자, 그럼 A 교수 구하라는 게 뭐예요? 요거 AD의 제곱 구하라는 거죠. AD의 제곱을 구하랍니다. 자, 해봅시다. 첫 번째가 정삼각형입니다. 그럼 얼마야? 얘도 6이고요. 얘도 6입니다. 그죠? 얘도 6이에요. 6입니다. 6. 자, 그 다음 뭐랑 뭐가 닮았을 건지 한번 해보자. 자, 삼각형이 몇 개 있어요? 1번, 2번, 3번. 정삼각형. 잘 봐. 1번, 2번, 3번. 그 다음에 1, 2번을 한 세트로 하는 ABD 삼각형. 그 다음 정삼각형 있죠. 정삼각형 괜히 줬겠니? 자, 다 60도 써놓으세요. 60도. 여기도 60도. 요거 잘린 거 냅두고. 그 순간 2번하고 3번이 닮았음이 보여야 돼요. 2번하고 3번이 닮았습니다. 왜 닮았냐? 요각을 동그라미라고 합시다. 요각을 X라고 합시다.
동그라미 60x 더하면 180입니다. 평각이죠? 이거니까 동그라미 60x 더하면 180입니다. 동그라미 60 뭐 더하면 180이라고? X. X, X 60 동그라미 X 60 동그라미 더하면 180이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번하고 3번 뭐예요? 닮음 나옵니다. 바로. 그럼 2번하고 3번에서 아니 AD 구하는데, 아이 AD 구하는데 뭐 몰라. AD 구하는데 우선 하는 대로 하다 보면 나오는 거지. 처음부터 아 이렇게 구하면 얘가 나오겠구나. 그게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해봅시다. 자, 그래서 2번하고 3번 닮음입니다. 그럼 2번을 3번처럼 그려놓자. 2번을 3번처럼 그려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자, 여기 60도짜리죠? 여기 60도짜리, 60도짜리 여기 B고요. 요거 X짜리 얼마다? X짜리 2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D입니다. D. 됐죠? 그래서 자, B 모르고 그 다음에 BD 요게 4고요. 됐죠? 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2번하고 3번 하는데 요거랑 이 2번을 이렇게 돌려서 그려놓은 것 뿐이에요. 4번. 자, B 얼마인지 알 수 있겠네. 6대 4는 2대 X. 맞죠? B 얼마인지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구해놓고 보는 거야. 자, 6대 4는 2대 X입니다. 그래서 6x는 8. 2로 약분하자. X는 얼마다? 3분의 4입니다. 아, 여기 3분의 4야. 요거 3분의 4입니다. 그 다음에 그럼 AE는 얼마냐? AE는 얼마냐? 6x는 8 맞죠? 6대 4는 2대 X. 6대 4는 2대 X입니다. 자, 6에서 3분의 4 빼자. 요런 거 많이 나오네. 많이 나왔네. 3분의 18에서 빼기 3분의 4니까 얼마다? 3분의 14다. 여기가 3분의 14입니다. 3분의 14 됐어요. 됐죠? 여기 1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 야, 지금 구리 구하는 거는 AD란 말이야. AD. 그렇다면 닮음 하나 다시 찾아야 돼. AD. 이거 직각도 아니니까 딴 거 아니잖아. 뭐 A 제곱은 얘 곱하기 그것도 아니잖아. 닮음 하나 더 찾아야 돼. AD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을 눈여겨보세요. AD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을. AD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을 눈여겨보세요. 자, 그럼 뭐랑 뭐가 닮음입니까? 자, 2번, 3번 우선 닮음 써먹었어. 안 돼. 그 다음에 남은 게 1번이란 말이야. 1번. 자, 1번일 때 어떻게 하면 될까? 자, 한번 써먹어보자. 자, 그럼 각 표시부터 해봅시다. 각 표시부터 해봅시다. 그럼 뭐냐면 봐봐. 요각이 얼마야, 요각?
X랑 동그라미 60이죠. 여기 60 더하기 동그라미입니다. 60 더하기 동그라미입니다. 여기 60 더하기 동그라미야. 여기서 안 보이면 이 문제 깔끔하게 그리세요. 깔끔하게 그리세요. 자, 2번, 3번 써먹었으니까 아니야. 자, 지금 삼각형이 뭐였다고? 1번, 2번, 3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삼각형은 어차피 뭐 어느 것도 정삼각형 아니니까 써먹을 거 아니고 1번 더하기 2번 있단 말이야. 1번 더하기 2번 있어요. 그죠? 이렇게 네 세트가 있습니다. 1, 2, 3번 있고 1번 더하기 2번 있어요. 그죠? 이렇게 ABD 삼각형 써먹은 거 치우자. 2번하고 3번 치우자. 아! 1번하고 1 더하기다. 1번 얘하고 이거다. 보이네. 자, 다시 그릴게. 1 더하기 얼마야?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ABD 그려볼까? ABD 요렇게 그릴게요. 요렇게 대충 그리자. 여기 A, B, D입니다. 자, 여기 60도고 여기 얼마다? 60 더하기 땡그라미죠. 됐죠? 그 다음에 1번, 아, 1번도 이렇게 맞춰 그리자. 1번도 이렇게 맞춰 그리자. 이렇게 좀 조그맣게. 자, 여기가 60이고 여기가 60 더하기 땡그라미. 됐죠? 60도인 데가 D다. 60 더하기 동그라미 얼마다? 2다. 2. A. 요렇게 되겠다. 자, 1번하고 1번 더하기 2번이 닮음이었다. 그럼 아는 거 적읍시다. AB 6이고요. AD 몰라 X야. 우리 구하는 거 AD야. BD 3이다. BE 얼마냐? DE 몰라. DE 몰라. 그럼 AE 얼마냐? AE 5 3분의 14네. 됐죠? 이렇게. 뭐 DE 얼마인지 모르겠고요. DE 어떻게 알아 이걸. 그렇죠? 그럼 저 요 현재 나온 거 갖고도 비례식 쓸 수 있다. 6대 X는 X 대 3분의 14. 6대 X는 X 대 3분의 14 되겠다. 얘 곱하기 얘는 X제곱. 6 곱하기 3분의 14. 1, 2. 그래서 X의 제곱은 얼마다? 28이다. 아, 이래서 AD의 제곱을 구하라 했구나. AD가 아니라. 그래서 AD의 제곱은 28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아주 어려운 문제였어요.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이 아주 어려운 문제를 갖다가 어떻게 푼다? 접근 방식 잘 보세요. 삼각형을 다 적어보자. 1번이 있고 2번이 있고 3번이 있어. 그쵸? 1, 2, 3번. 그 다음에 정삼각형 ABC 제일 큰 거는 뭐 1, 2, 3번이 정삼각형 아니니까 닮으면 써먹을 수는 없겠죠. 그 다음에 1번 더하기 2번 ABD가 있단 말이에요. 1번 더하기 2번 있단 말이죠. 1번 더하기 2번 ABD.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처음에 2번, 3번 써먹었단 말이에요. 이거 써먹었어요. 남은 게 1번이랑 1번 더하기 2번이었다. 됐지? 그래서 먼저 2번, 3번 가지고 아는 거 구할 수 있는 거 구해놓고 나서 남아있는 거 갖고 확인해 봤더니까 또 닮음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